의도적인 멈춤입니다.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 옛날에 자기 그림자와 발자국이 두렵고 싫은 사내가 있었습니다. 사내는 그것들에서 멀리 떨어지기 위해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림자와 발자국으로부터 벗어나리라 믿었죠. 하지만 발을 들어 올리는 횟수가 많아지고 달리는 속도가 빠를수록 그림자는 몸에서 떨어지기는커녕 더 달라붙었습니다. 사내는 자신이 느린 탓으로 여기고 더 속도를 높였습니다. 한순간도 쉬지 않고 달리는데 온 정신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그의 간절한 소망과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림자는 한시도 놓아주지 않았죠. 체력이 바닥이 난 사내는 더 이상 힘이 빠져 달리기를 멈췄고 그 자리에 쓰러져 죽었습니다. 이 우화는 장자의 어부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내가 비참한 최후를 맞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장이라도 그늘로 들어가면 그림자는 사라진다는 사실, 멈추면 발자국이 생기지 않는다는 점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 무지가 사내를 잡은 셈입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내들을 제 주위에서 쉽게 발견합니다. 모두 앞만 보고 달린다는 점에서 닮았습니다. 이들은 무언가 강박적으로 쫓기며 주위를 둘러볼 여유조차 없습니다. 여유가 없으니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지요. 사내의 죽음을 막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늘로 들어가거나 발걸음을 멈추면 됩니다. 굳어진 삶의 관성과 패턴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하면 됩니다. 질주의 굴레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멈추면 됩니다. 마음 챙김 명상의 선구자인 존 카밧진 박사의 표현을 빌리면 의도적으로 잠시 죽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죽음으로써, 모든 것들로부터 노연함으로써 사실상 지금 더 활발히 살아 숨쉴 수 있게 된다. 멈춤이 해주는 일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그리고 다시 움직이기로 마음먹는다면 잠시 멈췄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움직임이 될 것이다. 멈춤 덕에 움직임이 더 생생해지고 더 풍요로워지고 더 섬세해진다. 멈추면 비로소 보인다고 합니다. 삶에서 잠깐의 멈춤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을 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존 카밧진의 말대로 생생하고 풍요롭고 더 섬세한 삶을 살게 된답니다. 언제 무지개를 보셨나요? 그림책 엄마 잠깐만은 잠깐 멈추는 일이 얼마나 경이로운 선물을 안겨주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림책 속 아이와 엄마는 어딘가를 가는 중입니다. 아이는 지나치는 광경을 보며 엄마에게 멈춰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엄마는 여유가 없습니다. 아이의 손을 연신 잡아끌며 빨리 가자고 재촉합니다. 아이는 이에 아랑곳 없이 강아지에게 눈길을 주고 공사장 아저씨에게 인사를 하고 공원의 오리에게 빵을 나눠줍니다. 그럴수록 엄마의 입에서는 늦겠다, 빨리, 나중에, 빨리 가자 하는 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아이는 거리에서 만난 모든 대상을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마음이 급해진 엄마는 빨리빨리를 외칩니다. 그 사이 역사 안으로 열차가 미끄러져 들어오고 아이는 엄마의 옷을 거세게 잡아끌며 엄마를 불러 세웁니다. 비로소 엄마가 아이가 가리키는 쪽을 바라보는 순간 거대한 총천연색 쌍무지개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무지개를 보며 엄마가 작게 소리칩니다. 그래, 우리 잠깐만.
그림책은 열차를 타려고 애쓰는 엄마와 지금 이 순간과 온전히 접촉하려는 아이 사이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다룹니다. 글이 적고 간결하지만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왜 우리가 멈춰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림책 명상 참여자들은 엄마와 아이가 화려한 무지개를 바라보는 장면을 가장 인상적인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참여자 중 한 분은 쌍무지개 중 하나는 아이의 무지개이고 다른 하나는 엄마의 무지개로 읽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무지개는 우리 삶에서 언제나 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여유가 없다는 핑계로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건지도 모릅니다. 아이처럼 깨어있다면 무지개와 같은 경이로운 순간은 언제나 보게 되지 않을까요? 급급한 생존에 매몰되면 소중한 순간과 기쁨을 놓치게 됩니다. 바라는 목표는 달성할지 몰라도 그 과정에서 만나는 아름다운 순간은 희생됩니다. 삶은 목표 달성보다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질주하던 발걸음을 멈추면 보이지 않던 게 보입니다. 마음의 눈이 열립니다. 심안으로 보면 모든 게 선물 아닌 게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죽는 순간, 멈춤의 시간을 나에게 선물해 보세요. 당신은 언제 무지개를 보았나요?